팔로워에게 회원님이 라이브 방송을 시작했다는 알림을 보내고 있습니다.
혹시 이거 처음 하는 거예요, 라이브?
예전에 한번 해봤는데요.
예전에?
예전에 한번 해봤는데 그 네.
일 년이 더 되진 않았죠? 어.
고구마 그거 씌워가지고 한 적 있거든요.
필터.
네, 필터. 여 여러분 안녕하세요. 재삼이 형 나올래요?
Alright, up to you guys.
왜요?
It started?
어. 형, 나 인스타 라이브 하고
Yo, what up, bro?
아, 안녕하세요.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원슈타인이라고 합니다. 인스타 라이브를 두려워하시는구나.
<laughs> 아니요, 예전에 여기서 브이앱도 자주 하고 그랬거든요.
네. 네, 네.
근데 항상 항상 내가 출연 출연시켰어요.
아, 아, 맞다. 브이앱 있지.
네, 출연시켰었어요.
아.
여러분, 지금 제 옆에 저의 친구가 있어요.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굉장히 병아리스러운 옷을 입고 왔어요.
네.
<laughs>
<laughs> 속까지, 속까지 다. <laughs>
아, 오늘의 기분은 약간 이런 기분이었어요.
네.
뭔가.
오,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아주 산뜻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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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오늘 비 딱 오고 딱 그치고 완전 산뜻했잖는데
맞아요, 맞아요. 쾌청해져가지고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보여드려요?
저도 근데 영어 인사를 못해가지고 아쉬우시겠다.
네. <laughs> Hi guys, this is my friend. So introduce my friends right now, and then so yeah, welcome, welcome to Wonstein.
Yeah. Welcome. Hi.
<laughs>
Hi. Hi, my name is Wonstein. Yeah.
Yeah. 아, 여러분. <laughs> 아니, 지금 잠깐 킨 거긴 한데요. 어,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작업실이에요. 그래서 예.
Yeah.
예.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Yeah.
너무 유명한 너무 유명하신 게스트예요. Wow.
H I.
에이치아이. 어우, 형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형.
<laughs>
네? It's live.
네.
인스타 라이브 그냥. 네, 가벼운 가벼운 인스타 라이브.
저희 인사해 주세요. 그
안녕하세요.
아, 뭐야 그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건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누군가요?
저는 로얄 다이브 홍영민이라고 합니다.
<laughs> 약간 에이에스엠알 스타일로.
오, 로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 쑥스러워서 이만.
로열 다이브의 레. 어, 작업해요, 형.
네.
빠이빠이.
See you, man.
안녕하세요.
Have a good time, man.
네.
Thank you.
사실 오늘 원슈, 원슈님과 만나게 된 이유는요. 어, 저번에 어, 이제 제삼이 형의 소개로 이제 같이 좋은 자리를 마련해서 같이 인사했었거든요. 근데 그 뒤로 연락을 계속 주고받으면서 어, 한번 또 작업을 재밌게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원슈랑 친해지게 됐습니다.
오, 생일이세요?
<laughs> 어, 맞아요. 내, 내일.
오, 에이치비디 happy birthday.
어, 맞아요, 맞아요.
생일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저 몰랐어요.
아, 진짜요?
예, 예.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Almost.
아, 생일을 까먹고 있었어요.
이제, 어, 네.
<laughs>
Two, two hour, two hours later is my birthday, right?
Two more hours.
아, 진짜요? 아, 열두 시 되니까.
오, 네. 네, 아, 씨, 깜빡하고 있었어.
음. 아.
<laughs> 아니,
계속 에이치비디, 에이치비디 나오길래.
아, 고마워요, 여러분.
네.
진짜. Where are you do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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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day, today we are doing the, the some session, the music, jam, yeah.
잼? 뮤직? <laughs>
아니, 근데, 아, 근데 너무 나도 어떻게 보면은 제가 하는 라이브에 첫 이제 우리 엔시티를 제외한 연예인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연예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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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연예인이자 아티스트, 아티스트.
네, <laughs> 네.
네.
아니, 그런 호칭을 많이 안 들어보니까 어색해서. <laughs>
<laughs> 연예인이신데요.
어, 아무튼, first.
네. First meeting or a second meeting or yeah, I thought second meeting. Second meet. Yeah.
같이 작업하시는 분이신가요?
음.
여- 여기 막 체크 달리신 분들은? 아니신가?
체크 달리시는 분들이요?
이게 약간 official 계정 인증 마크 같은 거거든요. 여기 이름 뒤에 이런 거 체크.
아, 아, 진짜요?
네.
어, 몰라요.
아, 그냥 다른 분들, 모르시는 분들이구나.
어, 네. 아, 이게 official 그거예요?
네, 체크.
아, <laughs> 어, 어, 유명하신 분들이 <laughs> 라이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명하신 분들이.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인스타에 생일을 많이 경험 안 했구나.
어, 네.
아니, 팔로워가 오백이십오만인데 왜 라이브 키는 방법을 모르는 거야?
어, 네. 아니, 어, 네, 근데.
<laughs>
<laughs> 아, 내가 오늘 너무 정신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아, 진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생일 축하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아, 오늘 또 굉장히 제가 방송을 하고 왔는데, 오랜만에 또 방송이었고, 뭔가 굉장히 또 유명하신 분들을 많이 만나가지고 너무 재밌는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인사드리러 왔고요. 아, 근데 아, 사실 제가 오늘 인스타 라이브를 하고 싶은 건 사실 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린다기보다는 원슈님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차피 저는 내일 브이앱 할 거예요. 생일이잖아요.
브이앱, 브이앱 궁금하다. 한 번도 안 봤는데.
아, 진짜요?
네.
내일 저 하면 볼 거예요?
한번 볼게요. 한번 깔아서 볼게요. <laughs>
<laughs> 안 돼! 보지 마요!
왜 V, 브이앱에서 뭘 하길래? <laughs>
보지 마요. 아, 일단. 어, 브라이언 형 안녕하세요.
Hello, bro.
안녕하세요.
아, 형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주무시고 계셨어요?
네.
어, 어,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Uh, uh, one, one
안녕하세요.
원슈타인.
China
아, 예, 아, 안녕하세요.
네.
어, 안경을 안 껴가지고 못 알아봤네.
아, 진짜요?
아, 네.
여기 스튜디오의 대장이세요.
어, 아유, 아닙니다.
아.
네.
아, 네.
<laughs>
형 진짜 오랜만이다.
프로젝트 많이 같이 한다고 얘기 들었어요. 예, 예.
네, 네. 오늘 가볍게 해보려고.
아유, 예. 아, 예, 좋습니다.
네.
예.
They're doing Insta Live.
그러면, 어?
They're doing Insta
어,
인스타 라이브.
Live.
really? 아, 오케이, 오케이.
인스타 라이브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아, 오케이.
Oh, no, no, no.
감사합니다, 형. 그러면 우리 여러분 우리는 밥 먹고 어 이제 또 즐겁게 해서 또 원슈가 아까 저한테 되게 좋은 얘기를 해줬어요.
네.
이렇게 제가 사실 요즘 너무 유명해서 피처링이 너무 많으니까 걱정이 됐었었는데 원슈님께서 이렇게 이제 랩을 좋아하는 팬층과 이제 아이돌이 좋아하는 팬층이 함께 어우러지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사실 저도 굉장히 동감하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여러, 모든 이제 팬층을 통합할 수 있는 그런 음악을 저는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어, 또 오늘 재밌게 작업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네. 파이팅!
원슈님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저요?
네.
다 외국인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어, I love you all이라고 하면 다 사랑합니다 맞나요?
네. 맞아요.
I love you all. <laughs>
<laughs> Me too. <laughs> 제이슨 형은?
Oh, I, I love you too. <laughs>
<laughs> 여러분 그러면 아, 다음에 뵐게요. 또, 또 찾아볼게요.
Bye.
바이. 이거 X 누르면 꺼지죠?
네.